내 월급만 냉동 보관된 것 같죠? 왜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는 걸까요? 인플레이션, 딱 세 가지 원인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시중에 돈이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정부가 돈을 많이 풀면 너도 나도 돈 좀 생겼네? 하고 물건을 사려고 합니다. 그런데 물건의 양은 그대로라면 사고 싶은 사람이 많으니까 당연히 가격이 쭉 올라갑니다. 두 번째, 원가가 올라가서 그래요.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 때 드는 재료비, 인건비, 운송비가 전부 올랐다고 해봅시다. 기업은 손해볼 수 없으니 제품 가격에 이 비용을 고스란히 반영합니다. 이걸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심리적인 이유입니다. 사람들이 앞으로 물가가 더 오를 거야 라고 예측하면 미리 사두려는 심리가 생겨요. 그럼 실제로 수요가 늘면서 가격이 정말로 올라버립니다. 예상이 현실이 되는 거죠. 결론, 돈이 많아지거나 재료값이 오르거나 혹은 단순한 기대 심리만으로도 물가는 치고 올라갑니다. 여러분의 돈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이 원리를 꼭 기억하세요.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됩니다.